여행자, 마침 잘 왔어. 안 그래도 널 찾고 있었거든. 어, 축하장? 고마워. 글씨가, 아, 내 글씨보다 훨씬 예쁘네. 매년 해등절이 되면 상회는 사업 파트너에게 선물을 보내. 이때 축하장도 같이 동봉하지. 내 증조부께서는 상대에게 보내는 존경의 의미로 직접 축하글을 쓰셨는데 글씨가 정말 멋졌어. 선물을 받은 상대들은 축하장이 어떤 선물보다 마음에 든다며 벽에 걸어두고 싶어 했지. 일자천금이라는 말이 이런 게 아닌가 싶어. 덕분에 정정하셔. 내 글씨가 너무 못생겨서 도깨비 부적 같다고 한바탕 꾸짖을 기운까지 있으시더라. 너처럼 젊고 용감한 영웅을 본받아 열심히 배우고 노력하라고도 하셨지. 형님이 말을 돌려 빠져나올 틈을 줘서 망정이지. 아니었으면 귀에 못이 박힐 지경이었다니까. <laughs> 됐어, 됐어. 우리 사이에 딱딱하게 예의 차리지 말자. 며칠 뒤에 집안일이 거진 마무리되면 축하장을 써서 가져갈게. 그때 향릉내에 가서 간단히 식사하며 회포를 풀자.